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둔산에 왔습니다. 대둔산 도립공원 공원 안내도 앞입니다. 여기는 대둔산 케이블카 있는 곳에서 산행하는 코스입니다. 어제 대둔산에 살짝 비가 와서 상고대가 필까 하고 상고대 피면은 숨은 삼형제바위 여명과 일출을 촬영해 볼까 하고 찾아왔습니다. 근데 상고대가 필려나 모르겠습니다. 어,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은데 영하 일 도 정도 된 것 같은데 올라가면 영하 이, 삼 도 될 건가? 하여튼 어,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등산로입니다. 벌써 여기부터 계단이 시작되네요. 어, 어, 마천대 고개 다 왔습니다. 마천대 정상 팔백칠십팔 미터 바로 아래 고개입니다. 마천대 정상은 백오십 미터. 여기서 계속 좌측으로 가다가 수락주차장 방향으로 가다가 능선 쪽에 숨은 삼형제바위 계곡을 타야 됩니다. 마천대 정상까지 쉬지 않고 케이블카 타는 곳에서 한 시간 소요됐네요.
여기는 아이젠 안 치고 올라왔는데 여기는 약간 눈이 좀 있습니다. 계곡 탈 때는 아이젠 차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작년 봄에 여기 바위에서 백패킹 했습니다. 바위에서 비박하면서 봄에 숨은 삼형제 바위를 촬영했는데, 어, 계곡 요 밑에 경사를 계곡을 타고 내려가야 됩니다. 난코스입니다. 대둔산 숨은 삼형제바위 설송을 찾았어요. 지금 아유, 다 왔습니다. 어휴. 아. 대둔산 숨은 삼형제바위 도착했습니다. 눈이 살짝 왔어. 좀 겨울 분위기는 납니다만 조금 눈이 조금 많았으면 좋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대둔산 숨은 삼형제바위 설송입니다. 지금 해가 뜨기 전 모습입니다. 어, 올라오니까 춥네요. 어, 올라오니까 바람이 불고 춥습니다. 올라올 때는 바람이 불고 더웠는데, 대둔산 숨은 삼형제바위 안개 속의 숨은 삼형제바위입니다. 지금 일출 시간입니다.
대둔산 안개 속에 숨은 삼형제 바위입니다. 아주 안개가 피어올라서 아주 아름다운 풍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개 속에 숨은 삼형제바위 설송입니다. 아주 추워서 말이 잘 안 돼요. 안개 속에 숨은 삼형제바위 설송입니다. 하산하겠습니다. 여기를 올라와야 합니다. 에.
어, 안개가 자욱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마천대도 안 보이고. 제가 작년 봄에 이곳에서 비박했습니다. 제가 작년 봄에 생에 대해서 소나무 일출을 촬영하고 여기서 비박하고 숨은 삼형제바위 일출 촬영을 하고 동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운해와 여명이 좋았습니다. 오늘은 안개가 올라와 가지고 그냥 안개 사진을 만들었네요. 오늘은 대둔산 아름다운 숨은 삼형제바위 분재형 설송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안개 속의 설송이었습니다. 눈이 좀 많이 오지 않아서 아쉬웠지만 그런대로 괜찮았습니다. 오늘 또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근데 계곡을 오르내릴 때는 포근한데 아까 그 삼형제바위 촬영할 당시에는 엄청 추웠어요. 춥고 바람도 불고 손도 시렵고 코도 시렵고 말이 잘 안 됐어요. 계곡의 물소리가 아주 예쁘게 들립니다. 이제 돌계단 다 내려오고 계곡을 조금만 내려가면은 거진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